인카금융서비스 슈퍼볼링 2020 2차 리그 부경양돈농협과 경북도청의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양팀 선수들 각각 세 번씩의 기회를 남겨두게 되었는데요. 자, 918대 824, 그래도 격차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지만 경북도청 그래도 정말 차분하게 본인들이 해야 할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과연 세 번의 기회를 선수들은 어떻게 살려낼까요? 이성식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는 두 팀의 경기, 자, 지금부터 후반 그 멋진 활약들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경양돈 농협의 김효겸 캡틴 계속해서 좀 팔을 만지고 김호요 감독과 이야기를 나눈 장면이 있었어요.
네네.
그렇지만 앞서 또 더블을 기록했기 때문에 그 감을 유지하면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여덟 번째 프레임, 경북도청이 먼저 출발합니다. 고재혁 현재 199점, 이제는 200점 넘어서 가장 본인이 따낼 수 있는 높은 점수까지 올려놓습니다.
네.
229점 고재혁입니다. 4bagger. 자, 오늘 뭐 손가락 정말 여러 차례 바쁘게 펴내고 있는 고재혁, 카메라를 또 응시하면서 스웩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의 리드오프 대결 정말 팽팽하게 치닫고 있습니다. 2차 리그 스트라이크 76%의 조영선, 2차 리그 14번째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는 조영선입니다.
네.
더블 달성. 자, 정말 리드오프의 역할 두 팀의 선수 모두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조영선 선수가 왼쪽 레인하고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지금 투구 라인을 살짝 변경을 해서 예, 입사각을 좀 조절을 해서 치고 있어요. 역시 참 뛰어난 선수입니다.
오명섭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우렁찹니다. 저도 가서 한번 이 발성법을 배워보고 싶네요. <laughs> 예, 시원하게 목소리를 뿜어져 나오게 했던 오명섭, 그 전에 스트라이크 있었습니다. 자, 최호석은 6bagger에 도전합니다. 앞선 2프레임 이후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치고 있는 최호석입니다.
너무 안쪽으로, 예.
0점 잡혀 있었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예, 조금 안쪽으로 지나갔어요. 좀 더 볼 바깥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예.
자, 이 프레임에서 이번에도 7개의 핀만 넘겼던 최호석. 앞선 2프레임에서는 7프레임을 소화해내고 오픈을 기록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스페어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이 프레임 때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때도 스피드가 조금 떨어지고, 예. 그래서 지금 똑같은 핀이 남았었는데, 이번에는요.
힘과 정확성 어느 것을 선택했을까요?
예, 예.
정확하게 3개의 핀을 쓰러뜨리고 있는 최호석입니다. 978대 871.
<laughs> 어제 게임에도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예. 조영선 선수가 지금 이제 방금, 최호석 선수였죠. 최호석 선수의 이렇게 무릎을 툭툭툭 두드려주면서, 예, 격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예.
신진원 스핀 어허.
자, 왼쪽 레인에서 조금 어려움 좀 겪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마찰이 많은 레인이라는 거죠. 주로 이제 선수들이 오른쪽보다는 왼쪽 레인에서 어려움을 다 같이 좀 겪고 있는 현상이 좀 비슷하네요. 예.
본인이 원하는 대로 스핀이 먹지 않았습니다. 자, 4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스페어 처리도 조금은 난이도가 있는 상황이고요.
예.
신진원
아깝습니다.
4개의 핀을 처리해주면서 오픈을 기록하게 됩니다. 현재 185점의 신진원입니다. 이렇게 되면 홍준영은 야망을 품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발을 한번 풀어봤고
자, 스윙이 안 끊어지고 바로 빠져나가면 되는데요. 예.
홍준영 길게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홍준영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이제 85핀 차이. 바닥 상태를 점검하면서 스핀을 먹여봤는데요. 홍준영의 계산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경기 초반 굉장히 흐름이 좋았던 장성훈 7프레임에서는 오픈을 기록했는데요. 다시 0점 조준했을지 0점 수정됐고 스트라이크로 만회합니다.
1000점 돌파 경북도청.
장성훈 선수를 보면 참 좋은 선수라는 게 보면 이제 미스를 하기도 하지만 미스가 사실은 좀 바람직한 미스, 이제 물론 바람직한 미스는 없겠지만, 그러니까 바깥쪽을 자신 있게 공략함으로써 나오는 실수들이 한 번씩 보이죠.
예. 예.
좀 소극적인 투구를 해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간 투구는 안 보이거든요. 예.
배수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마치 도플갱어처럼 계속해서 6번 프레임부터 함께 동행하고 있는 배수욱과 장성훈인데요. 스트라이크, 오픈 스트라이크 똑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예.
김준영 5bagger 김준영.
볼을 참 쉽게 쉽게 치고 있고요.
네,
예. 레인의 변화를 잘 적응해 가고 있고요.
볼링 어렵지 않아요 라고 외치는 듯한 김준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5번 연속 스트라이크 김준영. 김효겸도 이제는 어느 정도 본인의 호흡을 가다듬었고요. 자, 이제 터키를 만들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터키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그렇죠.
김효겸 잡혔군요.
예.
0점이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앵커맨들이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주면서 두 팀 1046, 961. 또 양 캡틴끼리 주먹 하이파이브를 나눴습니다.
네. <laughs> 좋은 모습입니다.
예, 서로를 이렇게 또 격려해주면서 아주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있는 경북도청과 부경양돈농협, 부경양돈농협과 경북도청입니다. 자, 이제 2차 리그 마지막 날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첫 경기 두 팀이 이른 아침부터 아주 멋진 경기로 보답하고 있습니다. 조영선 9프레임. 아, 밀어주네요.
아, 예. 생각보다 볼이 본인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바깥쪽으로 볼이 안 나갔었는데 볼의 스피드는 좋았어요. 예, 볼의 스피드가 좋았기 때문에 예, 남았던 9번 핀이 그래도 메신저로 넘어가네요.
예, 정말 밀어주고 당겨주고 이 핀끼리는 정말 이런 환상의 파트너 역할을 선수에게 또 해줘야 될 때가 있는데 좋은 메신저가 있었습니다.
예.
고재혁 5bagger! 손가락 5개가 다 펼쳐졌습니다. 마치 고재 혁이에요 라고 외치는 듯한 고재혁 5bagger입니다. 정말 세리머니 많이 준비했어요. 눈빛으로도 그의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양팀 2번 주자가 준비합니다. 최호석 현재 194점. 어허, 두 개씩 오른쪽 왼쪽 남게 됐습니다.
그렇죠. 예. 일단 볼이 최초에 떨어지는 점을 저희가 lay down point라고 그러는데 최초에 볼이 떨어지는 점이 조금 더 왼쪽에 좀 떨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생각보다 왼쪽에 떨어져서 통과를 했기 때문에 볼이 빠르게 들어왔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로테이션 왼쪽으로 돌려주는 회전이 조금 부족할 수밖에 없었고요.
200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자, 어떤 계획이 머릿속에 구상이 되어 있을지 최호석
2번 핀의 왼쪽에 있는 4번 핀 하나만 보고 치면 될 것 같네요. 자,
길게 봅니다. 4개 중 2개만 처리해내는 최호석이었습니다. 부경양돈농협 999점입니다. 자, 오명섭. 자, 이제 경기 후반부이기 때문에 오명섭이 스트라이크 쳐준다면 더욱더 승리에 가까워질 수 있는 경북도청입니다. 자, 간격을 조금 더 넓게 할 수 있는 기회. 경북도청 오명섭. 스트라이크입니다. 더블.
이번에는 2번 핀이네요. 예. <laughs>
핀끼리 또 이제 아모르 파티처럼 한데 어우러져서 신나게 춤을 췄습니다. 홍준영. 그의 집중력 전달됐습니다. 스트라이크. 더블을 기록하게 되는 홍준영입니다. 아무래도 이 안경 낀 선수들 마스크를 착용하고 경기를 하기 때문에 이 김이 서리는 현상들이 좀 자주 발생하잖아요.
예.
좀 이래저래 좀 우여곡절이 있을 것 같은데 선수들 아주 잘 적응하고 극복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신진원 한 개의 핀이 남습니다.
10번 핀이 이제 왼쪽 레인에서 스플릿을 크게 냈었기 때문에 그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네요. 예.
스페어볼을 준비하고 있는 신진원이고요. 10번 핀 혼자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자, 홍준영은 239점, 신진원 현재 234점. 그리고 스페어까지 성공해내면서 200점을 넘어서고 있는 신진원입니다. 자, 목표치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야 되는 이 max 상황을 이어가야 되는 두 선수, 좋은 기록을 만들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경 입장에서는 지금 한 선수도 스트라이크를 멈추면 안 되는 이제 그런 입장이죠. 지금 남은 프레임이 얼마 없고요.
배숙,
자, 스윙은 좋았어요. 아, 아깝네요. 이번 핀.
이번에도 비교적 섬세한 투구를 펼쳐봤던 배숙인데요. 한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정확성 쪽으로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배숙. 스페어 상황
예.
처리해냅니다. 검은 스페어볼 정확하게 목표를 겨냥했습니다. 장성훈. 자, 이제는 268이라는 숫자에 계속해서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현재 208점입니다. 차분하게 루틴을 만들어가고 있던 장성훈 이제 레인에 올라섰고요. 더블을 기록합니다. 오늘 조금 생각을 차분하게 이어가면서 본인의 이 폼과 이 방향성에 대한 목적을 잘 달성해 나가고 있는 장성훈인 것 같습니다.
예.
장성훈을 지켜봤던 김효겸. 6프레임부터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현재 8번 중 4번 스트라이크 김효겸.
좋았습니다. 4번과 7번 핀 남았고요.
예, 왼쪽에 두 개의 핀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중요한 프레임이었다고 보이고요. 예. 아깝게 됐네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핀을 정확하게 먹였습니다. 스페어 성공, 김효경. 자, 이제 그의 목표는 232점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202점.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예.
자, 이제 김준영. 좀 더 여유 있는 경기 경북도청이 펼치기 위해선 김준영의 스트라이크 필요한데요. 7개만 쓰러졌습니다. 거의 100점 가까이, 100핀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100핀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스페어 처리해내는 김준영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느새 이제 10프레임까지 왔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 5인 하이 스코어도 굉장히 중요한데 대구 북구청이 1308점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지금 만약에 모든 선수들이 경북도청 스트라이크 쳐낸다면 대구 북구청의 하이 스코어를 넘어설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또 조 1위로 올라가느냐 2위로 올라가느냐도 팀들에게 정말 중요한 상황.
예.
고재혁! 오!
아, 10번 핀이 남았어요.
네.
<laughs>
묵직하게 핀들이 묻어놨었는데 10번 핀은 혼자 외로이 굳건히 서 있었습니다. 5번 연속 스트라이크 행진을 기록하고 있었던 고재혁. 자, 이제 오늘 경기 마무리는 스페어 상황입니다. 고재혁 처리해 줍니다. 오늘 고재혁의 점수는 278점. 스페어 상황 두 번 모두 다 처리해줬고요. 스트라이크 모두 8번을 만들어냈던 고재혁입니다. 조영선도 같은 상황으로 경기를 끝낼지 아니면 자, 일단 추격을 만들어줘야 되는 조영선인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조영선과 고재혁 두 선수 모두 278점으로 오늘 10번의 투구를 마쳤습니다.
조영선 선수에게는 2프레임과 6프레임의 9핀이 굉장히 아까운 상황이 되겠어요.
예. 자, 이제 경북도청의 오명섭이 준비를 합니다. 오명섭. 6개의 핀만 쓰러졌습니다.
비슷한 상황이 지금 이제 엄영섭 선수가 지금 두 번 정도 있거든요.
예.
그거는 지금 이제 볼의 스피드를 이제 좀 조절을 하면서 방향으로 지금 스트라이크를 치려고 했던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 방향이 이제 어긋나게 되면 생각보다 볼이 빨리 헤드핀을 뚫고 들어가죠.
오명섭은 깔끔한 마무리를 원할 텐데요. 어우, 한 개의 핀만 맞습니다. 이번에도 한번 확 쓸어 담아 보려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7개 핀을 처리하고 10프레임을 마감하게 된 오명섭입니다.
예.
1198대 1096, 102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과연 부경양돈의 추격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최호석.
네. 오, 10번 핀을 동반해서 남았네요. 예, 6번과 지금 8번이거든요.
예.
예, 보통 이제 오른손잡이 선수들은 포켓을 강하게 입사를 하게 되면 4번과 9번이 남는데 그와 반대 경우에서 지금 10번까지 동반한 스페어는 쉽게 보기 힘든 그런 스플릿이네요. 시도하는 데는 뭐 10번 핀하고는 상관이 없을 수 있겠어요. 예.
두 개의 핀이 있는 곳으로 스페어볼을 보냈고요. 9개를 처리하게 된 최호석이었습니다. 211점 최호석, 그리고 오명섭은 243점으로 경기를 마감 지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이제 경북도청이 이제 승리가 확실하게 됐고요.
예.
예.
자, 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일단 최고의 점수를 찍어야 되는 경북도청. 자, 리드오프와 2번은 스트라이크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신진원은 어떨까요? 두 손으로 스핀을 먹였고 한 개의 핀이 남습니다. 1200점 돌파 경북도청.
네. 지금 이제 경북도청 같은 경우는 이제 나머지 매치, 그러니까 한 매치가 남아 있거든요.
예,
대구 북구청하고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대구 북구청에서 승자와 조 1위를 다투는 경기가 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이제 신진원 선수가 지금 마지막에 왼쪽 레인에서 좀 후반에 들어서 좀 어려움을 좀 겪었잖아요. 이제 여러 부분들이 빨리 좀 극복이 돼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말 앞으로 또 이제 이후에 펼쳐질 경북도청과 대구북구청에 정말 피할 수 없는 한판 승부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좋았던 손맛을 잘 유지해야 되는 경북도청, 부경 양돈농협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홍준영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239점, 신진원은 223점, 홍준영이 16핀 앞선 상황에서 두 팀의 3번 주자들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네 선수의 투구 장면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성훈, 자, 7번 프레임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오늘 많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었죠.
오버핀. 네.
다시 한번 스페어 상황입니다. 경북도청 마지막 프레임에서 네 선수 연속으로 스페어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원하는 장성훈, 오픈이 됩니다. 오늘 경기 오픈 2번, 스페어는 한 번 처리해낸 장성훈이고요. 그렇지만 많은 스트라이크로 247점 기록하게 됩니다.
이제 경기의 어떤 승패하고는 상관은 없긴 하지만, 예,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남은 매치가 조금 중요한 매치가 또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좀 감각을 끌어올려줘야 되는 과제를 안고 경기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어?
배수욱은 스트라이크입니다. 홍준영에 이어서 배수욱도 스트라이크, 부경 양돈농협, 배수욱은 235점, 장성훈은 247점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좋은 궤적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배수욱이었고요. 캡틴 김준영, 앵커맨입니다. 가장 어려운 스플릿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7번 10번 핀.
예.
<laughs>
자, 경북도청 선수들 10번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맛을 못 본 채로 이제 잠시 후에 펼쳐질 경기를 또 준비해야 할 텐데요. 10번 핀을 선택했던 김준영 오픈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244점이고요. 경기 중반부에 들어서부터 몸이 풀린 김효겸. 자, 오늘 경기 터키 그리고 9번째 프레임에서는 스페어 처리에 성공했었습니다.
음,
김효겸 스트라이크로 경기를 끝냅니다. 김효겸 232점, 김준영은 244점입니다. 자, 이렇게 부경 양돈농협 경북도청의 경기 모든 투구가 끝났습니다. 경북도청이 승점 5점을 더 획득해내면서 승점 30점을 채웠고요. 자, 부경 양돈농협도 아직 포기하기엔 이른 상황. 자, 또 경기 결과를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상황 속에 이번 경기를 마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1235점 대 1195점. 다소 좀 격차가 컸다가 좁혀졌다가 결국에는 경북도청이 부경 양돈농협의 추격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부경 양돈 농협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매치가 끝나고 네 번째 마지막 매치 대구북구청과 경북도청의 경기를 지켜봐야 될 상황에 지금 몰렸고요.
예.
만약에 거기에서 경북도청이 승리를 하게 된다면 부경 양도는 광양시청과의 마지막 매치를 승리하게 되면 또 챔피언 결정전에 불씨를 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그런 또 재밌는 경기가 아직까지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대구북구청과 부경 양돈농협의 격차가 넉 점이기 때문에 일단 그렇다면 부경 양돈농협은 경북도청이 대구북구청을 잡아주기를 또 두 손 모아 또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겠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부경 양돈농협과 경북도청의 B조 네 번째 맞대결은 경북도청이 승점 5점을 챙기면서 끝이 났습니다. 이번 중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성식 해설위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저는 캐스터 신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